자, 이천십이 년 삼월 교육청 문제인데요. 원점에서 출발하는 피큐 두 점. 자, 원점에서 출발하는데 요렇게 움직이고 요렇게 움직인대요. 자, 여기서 잘 보면 수직선 위의 운동이야. 맞지?
네.
어, 따로따로 막 좌표 평면에서의 운동이 아니라 X랑 T만 주어져 있는 수직선 위에서의 운동이라고요.
네.
이해가 되시죠?
네.
근데 피큐가 방향이 반대래. 선생님 그랬지. 방향을 의미하는 건 어디 안에 들어있는 개념이야?
수직선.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자, 속도, 그 다음에 위치, 속도, 가속도. 자, 그래서 방향을 의미하는 건 어디야?
네. 가속도.
속도랑 가속도 둘 다 방향이 있죠.
아,
내가 지금 여기서 부산까지 가고 있어. 부산에서 서울로 오고 있어. 지금 이런 거잖아.
아, 네.
그렇잖아. 위치는 내가 어디 기준으로 얼만큼 떨어져 있어. 약간 이런 거지.
네.
음, 위치는 방향이 있는 개념이 아니고.
네.
아, 물론 위치도 뭐 동서남북의 방향이 있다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지금 내가 좀 더 정확하게 말하고 싶은 건 속도는 어느 방향을 향해서 얼마로 가고 있다라고 하는 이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음,
그럼 피큐가 반대로 지금 가고 있다. 그럼 뭐가 반대라는 거야? 속도의 부호가 반대라는 거야. 이거 무조건 알고 있어야지.
맞아요.
어, 속도의 부호가 반대.
부호가 반대라는 건 대충 알고 있어요.
지금 선생님이 요 주제를 지금 다룰 때 지금 첫, 첫 번째 문제로 요걸 얘기를 해주는데 지금 요 문제는 사실은 아까 다뤘던 그 내용이랑 별로 관계없어. 얘는 그냥 속도, 시간, 가속도 그냥 그런 문제야.
아,
음, 그래서 그냥 그냥 이건 너가 풀 수 있어야 된다고 얘기했던 이유가 지금 오늘 다루려고 하는 주제랑 상관이 없어요, 얘는. 이해가 되죠?
음, 네.
자, 그러면 dx 요거 t에 대해서 미분하면 디엑스피 디티라고 할 수 있겠지.
네.
이해되세요?
네.
그럼 이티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디엑스큐 디티 이건 얼마예요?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일분의 이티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고.
네.
이해가 되세요?
네.
자, 그럼 요거랑 요거랑 뭐예요? 곱했더니 뭐가 나와? 음수가 나와야지.
어, 네.
얘가 플러스면 얘가 마이너스고 얘가 마이너스면 얘가 마이너스면 얘가 플러스고 이렇게 돼야 되겠죠.
네.
설명 이해됩니까?
네.
그러면 두 개를 곱한 게 뭐다?
음수.
음, 그래서 그럴 줄 알고 요거가 허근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아하.
항상 영보다 크죠. 그래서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이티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이티 마이너스 일 곱한 게 영보다 작으니까 이분의 a부터 얼마 사이? 이분의 일 사이죠.
네.
근데 이분의 일이 여기 있으니까 요게 이분의 a겠죠.
아, 네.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a가 사. 쉬운 문제였다고.
아, 저 아래 부모 때문에 좀 헤맸는데.
음. 아, 상관없잖아.
아, 네.
음. 이해되시죠? 음.